자, 무한장 솔레노이드에 전류가 흐를 때 발생되는 자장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솔레노이드라는 게 뭐예요? 여기 어떤 원통 주변에다가 내가 여기다가 코일을 이렇게 감아놓은 이런 구조를 우리가 솔레노이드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코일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냥 듬성듬성 코일을 감아놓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촘촘하게 감아놨고, 그 다음에 이 감아놓은 이 길이가 이 그 원통의 어떤 단면보다도 월등히 긴, 아주 굉장히 긴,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솔레노이드 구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긴 더군다나 무한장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 길이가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무한대가 되는 그런 솔레노이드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장이 어떻게 생겨요? 여기 이제 전류가 지금 이렇게 솔레노이드가 지금 제가 그린 그림처럼 이렇게 감겨져 있다면, 이제 오른손 법칙이죠. 이렇게 감겨져 있다면 여기에 생기는 자장이 어떻게 생겨요? 이런 식의 어떤 자기장이 생긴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서 이런 식의 자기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자기장이 이 솔레노이드 내부에서는 어떻게 돼요? 일정한 자기장이 생기고 이 외부에서는 이 자기장이 거의 0인, 이게 무한장이면은 이 내부에서는 정말 일정하고 외부에서는 정말 0인, 이상적으로는 그런 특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내부 자장은 평등 자장이다. 여기에 이제 평등 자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장이 어느 지점이나 어느 지점이나 일정한 자장을 우리가 평등 자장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평등 자장 맞고요. 외부 자장은 평등 자장이다. 외부 자장은 평등 자장이 아니고 외부 자장이 0이고요. 내부 자장의 세기가 평등 자장이기 때문에 어떤 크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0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그래서 여긴 0이 아니고 여긴 0이기 때문에 내부 외부 자장의 세기는 같지 않죠. 서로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